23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줄에 보면 makes가 5형식 동사기 때문에 자, 이놈이 목적어고 여기가 목적격 보어인 거죠. Likely가 형용사처럼 쓰인 겁니다. 형용사로 쓰인 거죠. 처럼이 아니고 훨씬 더 가능성이 있는 to view 하고 view A 요 놈이 A as B가 된 거죠. 이렇게. 이때 view A as B는 A를 B로 보다 간주하다라 이런 비슷한 동사들이 있어요. Think of도 있고요. 혹은 view 했고 see, 그 다음 regard, consider, 자, 등등등 A as B, A를 B로 보다 이런 놈들이죠. 그 다음 여기 interesting은 뒤에 꾸밈을 받는 challenge가 사물이기 때문에 ing 처리가 된 겁니다. interested 되면 안 되겠죠. 그 여기는 또 설명 아까 빠졌는데 비교급 강조해서 much인 거고요. very라고 쓰면 틀립니다. 이렇게 쓰면 틀리겠어요. 틀리겠어요? 틀립니다. 자, 그 다음 동사는 여기 있고요. become은 자동사기 때문에 뭐 수동태는 안 되고 앞에 단수 주어였고 단수 동사. 다음 아까 똑같이 night out이 사물이죠. 그러니까 감정을 주는 거라 ing 처리돼야 됩니다. excited 되면 안 됩니다. 여기 보면 motivate 5형식 동사, 목적어 다음에 to 동사를 쓴 거죠. 이 to 동사가 병렬을 이뤄요. To view, to talk, and to try. 세 번 병렬이 되고 그 다음 여기는 또 approaches to 할 때 to는 전치사기 때문에 ing를 썼습니다. 여기도 view A as B가 있죠. 얘는 see, think of, regard, consider. 자, 이렇게 바꿔도 똑같은 뜻이고요. 마지막 문장에 보면 얘는 수동태 문장이죠. Is associated with 정도 돼 있고 이건 전치사였으니까 ing였죠. solving은 어법은 출제가 가능합니다. 내용 한번 볼까요? 호기심은 만들어요 우리를 훨씬 더 볼 가능성이 있게 힘든 문제를 흥미로운 도전으로서 맡아야 할. 이 to take on은 형용사적 용법이죠. 그러니까 호기심이라는 게 어려운 걸 흥미로운 도전으로 보게 만든대. 하면서 이제 구체적 사례가 등장해요. 스트레스를 받는 미팅, 상사와 그건 배울 기회가 되고, 그러니까 tough problem이고 앞에가 이렇게 내려온 거죠. 얘를 세모, 얘를 네모라고 보면 스트레스가 많은 건 배울 기회가 되고, 그다음 그 아래 문장 보면 긴장되는 첫 번째 데이트는요, 흥미로운 밤의 외출이 되죠. 새로운 사람과. 얘도 여기가 tough problem, 이 뒤에는 interesting.
그다음 colander라는 건 hat이 되고 주방용 체가 모자가 된대요. 뭐 이게 뭐 tough problem 아니지만 colander가 다 비슷하게 쓰여진 거죠. 하고 요약합니다. 일반적으로 호기심은 동기부여예요. 우리한테 보도록 스트레스가 있는 상황을 도전으로요. 위협보다는. 말하게 해요. 어려움을 더 탁 터놓고 그리고 새로운 접근법을 하게 하죠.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사실 호기심은 관련이 있어요. 덜 방어적인 반응이에요. 스트레스에. 그리고 그 결과 덜 공격적이 되죠. 짜증에 대한 우리의 반응에. 그러니까 우리가 반응할 때 짜증에 대해서 짜증할 때 공격성이 좀 줄어든다고. 내용은 뭐 대의파악 유형이라 모두 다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주제 제목 요지. 애초에 이게 지금 주제 문제이기 때문에 뭐 제목, 요지, 주장 뭐 다 가능하죠, 당연히. 그냥 빈칸 추론, 어휘 추론, 함의 추론, 요약 다 가능합니다. 내용 한번 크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 호기심은 우리를 어려운 걸 흥미로운 도전으로 받아들이게 해. 스트레스가 많은 미팅은 배울 기회가 돼. 긴장된 첫 번째 데이트는 재미난 밤이 되고 주방용 체가 모자가 돼. 호기심 덕분에요. 호기심 덕분에. 일반적으로 호기심은 우리한테 스트레스를 도전으로 보게 하죠. 위협보단. 어려움을 탁 터놓고 얘기하게 하고 새로운 걸 해보게 해. 사실 호기심은 덜 방어적인 반응과 관련이 있대요. 스트레스에. 그 결과 공격성이 덜해지죠. 짜증에 반응할 때요. 그러니까 호기심이 우리를 어려운 걸 흥미롭게 보게 한다는 게 첫 번째 문장의 주제문입니다. 그래서 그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수고했습니다.